역시나 오늘 경기의 씬스틸러는 이창진 선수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나성범 선수의 홈런 이후에 이창진 선수가 바로 도망가는 홈런을 쏘아 올린 데 이어서 다음 타석도 홈런포를 쏘아 올리며 연타석 홈런, 본인의 데뷔 첫 연타석 홈런으로 오늘 선발로 나왔던 엔씨의 송명기 선수를 강판시키기도 했습니다. 이창진 선수의 활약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번 주 이창진 선수의 타격감은 정말 무시무시했습니다. 목요일 롯데전 구 회 한 점차 박빙의 리드에 숨통을 틔워줬던 솔로 홈런 기억하시나요? 올 시즌 첫 홈런이었죠. 자, 타격감을 조율하면서 오늘 경기 이 회에는 선두타자로 나섰는데요. 송명기 초구를 노렸던 이창진, 이 타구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우측 담장을 넘깁니다. 스리런 홈런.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속구였는데요. 자, 이 타구 비거리 백이십오 미터의 큼지막한 홈런으로 연결시킵니다. 스코어는 삼 대 일에서 사 대 일로 다음 타석에선 더 큰 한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삼 회 소크라테스 이 루와 최형우 볼넷으로 이창진 선수가 다시 들어섰는데 이번에는 좌측 담장으로 향하는 타구를 만들어냅니다. 좌익수 뒤를 넘기는 스리런포. 자, 이창진 선수 칠 대 일로 스코어를 벌리고요. 경기장은 뜨거워집니다. 본인의 데뷔 첫 연타석 홈런이었고 뜨거운 포옹을 나누는 두 선수, 나성범 선수도 격하게 반겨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. 자, 이번 주 목요일 첫 홈런 이후 오늘 두 개의 홈런이 나오면서 벌써 삼 호 홈런을 기록하고 있는 이창진 선수인데요. 자, 어, 이 송명기 선수의 공을 밀어치고 당겨치고 보여줄 건 다 보여줬던 이창진 선수.